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오뉴월 감기는 개도 아니 앓는다. 쨍한 햇볕 아래 감기라니 상상도 못할 때 겪는 황당한 일에 쓰는 표현이죠. 살다 보면 예상 밖의 일들 꼭 터지잖아요. 승진 눈앞에서 엉뚱한 부서 발령, 잘 되나 싶던 썸은 갑자기 스톱, 멀쩡하던 차가 결정적 순간에 멈춰서는 그런 오뉴월 감기 같은 순간들 말이죠. 손자병법 구변편에선 상황 변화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라 했고, 허실편에선 적의 약점을 파고들라 강조했죠. 당황하지 말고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핵심은 당황 대신 관찰입니다. 엉뚱한 상황일수록 원인을 차분히 파악해야죠. 왜 나만? 이 아니라 어떻게? 를 생각하고 불평 대신 해결에 집중하는 겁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는 말처럼 안 될 일에 미련 두지 말고 과감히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새옹지마처럼 나쁜 일이 좋은 일의 시작일 수도 있고요. 인생의 오뉴월 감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보세요. 당신의 지혜로 황당함을 기회로 바꾸는 겁니다. 쇼츠로 보는 손자병법과 속담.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당신의 삶을 승리로 이끄는 지혜 함께 만들어가요.